네, 안녕하세요. 전 파고다스타에서 IELTS를 수강 중인 수학생 주상영이라고 합니다. 제가 이제 영국에 2주 동안 가봤었는데 2주 수업 참관을 했었는데 좀 인상이 깊더라고요. 한국이랑 좀 다른 수업 방식에 좀 많이 재밌었거든요. 그래서 영국 쪽에 이제 유학 교환학생을 준비하다 보니까 인터넷에 검색하다 보니까 제일 위에 떠 있던 게 파고다스타더라고요. IELTS가 아무래도 다른 시험들보다는 조금 특이한 면이 있기 때문에 전문 강사 선생님들이 중요하신데 파고다스타는 전문적인 강사진들이 계시고, 제가 제일 힘들었던 부분이 리스닝인데, 리스닝 이제 문제 유형이 아무래도 좀 특이하다 보니까 제가 처음 시험 쳤을 때 많이 당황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인강을 듣다 보니까 영어 능력 자체 향상을 위한 이제 기술 같은 것도 알려주셔가지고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조세핀 선생님, <clears throat> 제가 IELTS 시험 할 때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겁도 없이 덤볐는데 시험 성적이 별로 안 좋았거든요. 근데 이번에 선생님 강의를 듣다 보니 정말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시험을 쳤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런데 선생님 강의를 듣다 보니 여러 가지 스킬과 문제 유형들을 좀 알려주셔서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